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최근 외국에서 오징어 게임 본작으로 할로윈을 즐기는 장면들이 국내에 알려지면서 한류 열풍을 다시 한번 증명했는데요. 영화나 드라마 이전에 도시락이나 불닭볶음면 같은 음식계의 한류 열풍도 몰아친 적이 있었죠. 그런데 최근 한국 제품들이 믿기 어려운 이유로 해외에서 판매 중지당한 것이 알려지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충격적인 이유로 해외에서 판매 중지당한 한국 식품 탑 쓰리에 대해 알아볼게요. 삼 위 불닭볶음면, 커리맛, 치즈맛, 로제맛, 마라맛. 수많은 시리즈를 탄생시킬 정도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 불닭볶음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굉장한 사랑을 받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최근 멕시코에서 불닭볶음면을 회수 조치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멕시코 연방 소비자 보호청인 프로페코는 지난달 사 일 멕시코 국내의 서른세 개의 면 제품 중 열두 개를 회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 중에는 치즈 불닭볶음면도 포함돼 있었죠. 그 이유는 불닭볶음면에 닭고기가 없었기 때문인데요. 스페인어로 매운 치즈맛 닭고기 라면이라는 이름을 표기해두고 실제 표기 성분상에는 가공 닭고기 맛만 함유돼 있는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닭고기가 없는 라면에 닭이라는 이름을 붙였으니 이는 기만 광고, 즉 성분 표시 위반이라고 지적당한 것이죠. 프로페코는 이러한 성분에 대해 닭고기 흔적조차 없다, 닭고기에 입을 맞춘 것보다도 적다 라며 비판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불닭이라는 단어 자체가 매운 음식을 부르는 대명사처럼 느껴져 닭고기가 없어도 매운 라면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만 매운 닭고기 라면이라는 이름을 본 외국인들에게는 배신감이 들 수밖에 없었던 것인데요. 게다가 국내에 유통되는 불닭볶음면에는 매우 적은 양이긴 하지만 스프에 닭고기 후레이크가 첨가돼 있기는 해 그렇게 틀린 이름도 아니라고 할 수 있지만 외국에 수출되는 불닭볶음면은 수출 품목 규정상 질병 등의 식품 안전 문제 등의 이유로 가공 육류를 넣는 것이 불가능해 닭고기를 아예 넣지 않다 보니 더욱 문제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멕시코의 다른 한국 라면들도 줄줄이 회수당했는데요. 오뚜기 라면 닭고기 맛의 경우에도 포장에 그려진 당근이 실제로는 들어있지 않다는 이유로 회수, 신라면 컵라면은 영양정보가 제대로 표기되어 있지 않아 회수당했다고 하죠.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너구리 라면에도 너구리를 넣어야 하냐, 붕어빵에는 붕어가 없지 않냐 같은 의견과 새우깡에는 새우가, 양파링에는 양파가 들어있으니 명백한 기만이다라는 의견이 팽팽하게 대립 중이라고 합니다. 다행히도 바로 퇴출되진 않고 성분 표시를 수정한 후에 판매를 다시 시작할 예정이라는 불닭볶음면. 과연 외국인들에게 불닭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이해시킬 수 있을지 저도 궁금해지네요. 이 위 롯데 초코파이.
모르면 간첩 수준이 아니라 이제는 간첩까지 다 안다는 그 과자, 초코파이. 원조는 오리온에서 만든 초코파이지만 오늘의 주인공은 롯데에서 만든 초코파이입니다. 원조 초코파이가 북한, 러시아 등의 외국에서 얻은 인기에 힘입어 뒤따라 해외로 진출한 롯데 초코파이는 작년에만 약 천억 원의 매출을 올릴 만큼 나름의 인기를 구가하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작년 이월 미국의 마트에서 갑자기 롯데 초코파이가 사라져버렸죠. 갑자기 인기가 많아져서 매진됐냐고요? 아닙니다. 초코파이를 가지고 간 것은 일반 손님들이 아니라 롯데의 직원들. 초코파이에서 표기되지 않은 위험 성분이 발견됐다며 전량 회수 명령이 내려졌기 때문인데요. 그 위험 성분은 바로 아몬드. 롯데 초코파이에는 원래 견과류가 들어가 있지 않지만 견과류를 포함하는 다른 제품과 초코파이 생산에 같은 설비를 사용하다 혼입된 극소량의 아몬드가 문제가 된 것이었죠. 엥? 아몬드가 무슨 위험 성분이야? 싶으시겠지만 아몬드는 미국을 포함해 몇몇 국가의 소비자들이 유독 예민하게 반응하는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미국에서 제일 흔하고 위험한 식품 알레르기 중 하나가 견과류 알레르기이기 때문입니다. 해당 성분의 표기가 제대로 되지 않은 것은 자칫 큰 사고를 불러올 수도 있었던 중대한 사안인데요. 다행히도 이 제품을 섭취한 소비자들 중 실질적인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난 경우는 전무했고, 롯데 측은 즉시 실수를 정정, 전량 리콜에 나서 해당 성분의 표기를 명확히 했다고 합니다. 국내와 해외의 표기 기준이 달랐고 이로 인해 발생한 실수였다고 해명한 롯데 측. 실제로 한국은 견과류 알러지 발병률이 약 영 점 삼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을 정도로 적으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지만 사실 롯데제과의 수출 제품이 이런 문제로 리콜된 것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미국에서도 세 차례, 홍콩과 싱가포르 등 수많은 나라에서 표기 관련 문제로 인해 똑같은 일을 겪어야 했죠. 큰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모두 리콜 처리해서 별탈 없이 넘어가긴 했지만 이런 식의 리콜이 반복될수록 사람들의 신뢰가 떨어지는 것은 자명한 일인데요. 이제는 발빠른 대처가 아니라 조금 더 체계적인 생산이 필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 위 해물탕면. 어떤 제품은 특정 성분이 들어있지 않아서 논란, 어떤 제품은 특정 사람들에게 위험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논란이었다면 이번에는 누구나에게 위험한 성분이 들어있어서 논란이 된 경우입니다. 유럽에 수출되고 있는 농심 해물탕면에서 절대 검출돼서는 안 될 것이 검출되고야 말았죠. 바로 발암물질이었습니다.
유럽연합 식품사료 신속경보 알에이에스에프에프에 따르면 독일에서 판매 중인 해물탕면 라면에서 발암물질인 에틸렌옥사이드가 검출됐다고 밝혔는데요. 심지어 이유의 기준치를 살짝 넘긴 것도 아니라 백사십팔 배 이상 초과한 것으로 알려져 수많은 사람들을 충격에 빠지게 했습니다. 자주 먹는 라면에서 발암물질이 검출됐다는 사실에 국민들의 불안감이 커지자 농심 측에서는 수출용 제품과 내수용 제품의 생산 공장 자체가 다르다며 해명에 나섰는데요. 더불어 독일에서 판매된 제품 역시 문제가 발견된 것은 특정 시기에 생산된 생산량의 일부였을 뿐이었고, 실제로 이후 별도 조사를 진행했던 식약 당국에서도 인체에 위해가 없다고 결론 지으면서 해당 논란은 마무리됐죠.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런 황당한 일이 발생한 것일까요? 식약 당국에서는 해당 발암물질을 다루는 관점이 유럽과 다른 나라들이 너무나 달라 생긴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미국과 우리나라에서는 발암물질인 에틸렌옥사이드와 그 부산물인 이클로로에탄올을 별개로 보고 있지만 유럽에서는 이 두 가지를 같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기준이 훨씬 까다로워 발생한 문제라는 것이었는데요. 실제로 문제가 됐던 성분에 대해 유럽과 미국의 기준 차이는 약 구천사백 배, 미국에선 아무 문제 없이 팔리는 제품도 유럽에 가면 극히 위험한 제품으로 분류될 수 있는 셈이죠. 그럼 미국의 기준이 너무 헐렁한 것이 아닌가 하실 수 있겠지만 해당 성분은 미국을 제외한 일본, 호주 등에서는 아예 기준마저 마련되어 있지 않을 정도로 위험한 성분은 아니라고 합니다. 물론 기준치가 없다는 말이 능사가 아닌 만큼 식약처는 앞으로 충분한 조사 자료가 확보되는 대로 잠정 기준을 재검토, 정식 기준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여담이지만 해당 소식을 전해 듣고 누구보다 신났던 건 중국의 언론 매체들이었다고 합니다. 한국산 라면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확산시켜 자국 기업의 반사 이익을 누리기 위해 믿었던 한국 라면에 발등을 찍혔다, 우리에겐 기회다라는 식의 보도를 이어간 것인데요. 에휴, 이런 꼴 보기 싫어서라도 앞으로 관련 사항이 신속하게 정립되어 다시는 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잘 나가던 제품이 판매 중단한 것의 대부분은 국내와 해외의 기준이나 표기법이 달라 발생한 문제였는데요. 단순히 어쩌다 한국에 들린 사람들이 사가는 특별한 제품이 아니라 그들의 일상을 책임지는 수출 제품이 되기 위해서는 그 나라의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도록 더 많은 노력이 동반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생충을 시작으로 오징어 게임까지 이렇게 물이 들어올 때 더 열심히 노를 젓기는커녕 노를 부러뜨려서는 안 되겠죠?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